구석구석 걷고 요리조리 보고 두루두루 맛보며 고향을 소개합니다. 전지적 자윤시점 고향 탐구 생활. 나라 사랑에 대한 마음이 커지는 유월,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깨워주는 고장 금산으로 떠납니다. 금산을 흐르는 맑은 강줄기 천내강에도 여름이 찾아왔습니다.
공기 좋고. <gasps> 뭐야, 너무 예쁘다. 음, 오. 어? 저분들 뭐 하시는 거지?
고향탐구대장 눈에 수상한 주민들을 포착했습니다. 다들 강에서 뭘 하고 계신 걸까요?
어, 뭐 하시지? 어머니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요즘 제일 맛있고 살오른 거 잡고 있어요.
맛있고 살오른 거요?
네.
그럼 저도 해볼래요.
아, 들어오세요. <laughs>
금산에서도 물맑기로 소문난 천내강, 유월이 되면 반가운 얼굴이 모습을 보입니다. 주인공은 바로 씨알 굵어진 다슬기.
어머, 진짜 많다.
네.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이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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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되는데?
네.
어, 야, 아니, 이렇게 다슬기가 큼지막한 거 보면 요즘 철인가 봐요.
네, 살이 올라서 요새 국 끓여 먹으면 아주 맛이 좋아요.
어, 그래요?
평화로운 풍광에 눈길이 저절로 머무는 천내강. 생태계가 잘 보존된 자연습지이자 다양한 생명이 어우러진 금산의 젖줄입니다. 버들치, 감돌고기가 사는 물맑은 여울. 여름이 되면서 다슬기도 튼실하게 몸집을 키우는 중입니다.
아니, 진짜 한 바구니 가득이에요.
여기가 금강 상류 지역이라 물이 맑고 깨끗해서 다슬기도 많고요. 다른 뭐 개구리나 뭐 새우 이런 다른 생물도 참 많아요.
아니, 새우도 있어요? 어머머머. 아, 그걸 제가 잡아서 까먹었어야 되는데.
민물새우에 다슬기까지 잡으려면 오늘 제 손이 더 바쁠 것 같은데요. 물이 깨끗하니까 다슬기가 잘 보이더라고요.
대박, 대박. 진짜 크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제가 다른 데서 본 다슬기는 되게 끝이 뾰족했거든요? 근데 얘는 뭔가 좀 짤뚱한데?
네, 여기는 물살이 세서 끝이 어, 짤막하니 뺀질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아, 뺀질이요?
네.
어, 약간 좀 찔리는데. 저도 좀 뺀질이거든요? <laughs>
금산 주민들이 뺀지리로 부르는 다슬기는 지역에 따라 이름이 다양합니다. 경상도에선 고디, 전라도에선 대사리, 강원도와 충청도에선 올갱이로 불리는데요. 유월 산란기가 되면 살이 오르고 영양도 더 풍부해집니다.
아, 잠깐만, 어, 잠깐. 어, 어머니 왜 그러세요?
쉬었다 하시라고.
아, 아, 깜짝 놀랐잖아요. 아, 이거 진짜 잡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 아, 그러면 좀 쳐볼까요? 어, 아, 잠깐만. 어, 허리 아파. 우와!
강물에 발 담그고 먹는 수박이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와, 진짜 달다. 와, 아니 금산 와서 이 다슬기 잡고 수박까지 먹으니까 진짜 어디 휴양지가 따로 없어요.
아, 여가지지, 여가 수, 여가 수양지지.
진짜. 야, 공기 좋고 물 좋고 햇살 좋고 사람도 좋고.
금산이. 그래, 물 좋, 좋고. 우리 금산이 최고요.
진짜.
강가에서 수박 먹는 기분도 꿀맛이었지만 수박을 먹으면서도 금산 다슬기 맛이 궁금했습니다.
음. 야, 진짜 이렇게 달고 시원한 수박 먹으니까 막 힘이 물끈물끈 나는데요.
네.
아니 근데 우리 이렇게 달, 다슬기 잡았잖아요.
네.
이걸 뭐 해 먹어요?
다슬기 국도 끓이고요.
음.
된장 넣고요. 그리고 무침도 하고요. 적도 부쳐요.
적이요?
전, 전. <laughs>
<laughs> 그러면 저 적 먹어야 되니까 이거 다슬기 좀 많이 잡아올게요.
네. 네, 그럼 잡으러 갑시다.
우리 적 먹어야 돼요, 적. <laughs>
긴 세월 금산 주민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내어주던 고향 산천. 여름이 깊어지면 천내강은 물 반, 다슬기 반이 되는데요. 그 덕에 강촌마을 주민들은 여름 내 반찬 걱정을 안 하신다고 합니다.
야, 진짜 크다.
자, 이제 맛있는 거 먹으러 갑시다.
안 돼요, 안 돼요. 저 아직 다 안 잡았어요. 저 더 잡아야 돼요.
이 정도는 충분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아, 이거 아쉬워서 안 되는데. 진짜 많아요, 진짜.
다 가셨어요.
가셨어요? 어머. 아, 아쉽지만 가야겠다. 어디, 언제 가셨어요? 같이 가요. 얘들아, 안녕.
다슬기가 부지런히 살을 찌우는 초여름, 천태산 자락에 살고 있는 초보농부의 텃밭도 나날이 푸릇푸릇해지고 있습니다. 금산에서 맞이하는 여덟 번째 여름입니다.
퇴직하고 팔 년 전쯤 해서 이렇게 귀촌을 해가지고 아주 이 공기 맑고 물 좋은 데서 취미 활동도 어 여러 가지 하고 색소폰, 또 드럼, 꽹과리하고 장고 이런 정도.
음. 음. 음.
엄청 바빠요, 이 양반 아주.
아이고, 그런데 이분은 저보다도 더 바쁩니다.
그래요? 어머님 뭐 하시는데요?
예.
저는 생활개선에 회원이 들어가가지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러니까 너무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까 아시는 분이 너무 많아서 너무 좋더라고요.
도시를 떠나 금산에 온 지 팔 년, 다정한 이웃들을 만난 덕분에 추억도 많이 생겼습니다.
아, 인상이 다 너무 좋으세요.
도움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 두 팔을 걷어붙이는 사람들, 금산에선 못 말리는 슈퍼우먼으로 소문이 자자합니다.
저희 생활개선에서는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 또 반찬 같은 거 해드리고 말벗도 해드리고 건강도 체크해드리고 그러고 있습니다.
음. 어. 어, 어쩐지 아니 음식 만드시는 양을 보니까요. 진짜 평소에 얼마나 많은 분들을 또 돕고 챙기시는지 어, 눈에 선하게 막 그려지네요.
평소에도 꾸준히 반찬 봉사를 하고 계시는데요. 오늘은 천내강에서 잡은 다슬기로 실력 발휘를 해볼 참입니다. 텃밭에서 뜯은 아욱으로 다슬기 된장국도 끓였고요. 다슬기 푸짐하게 넣어서 갖은 채소와 매콤하게 무쳐주면 떨어진 입맛 살려주는 다슬기 무침도 완성입니다.
어우, 맛있겠어요.
어, 진짜 저거는 퍼먹어야 되는데.
음.
탱글탱글한 다슬기는 전으로 무쳐 먹어도 별미래요.
이야, 다슬기 하나로 이렇게 푸짐한 밥상이 차려진 게 너무 신기한데요? 너무 맛있겠다. 여기 다슬기 적도 있고. <laughs> 오.
아, 솔직히 이 다슬기 아욱국은 냄새부터 못 참겠더라고요.
음! 와, 진짜 시원하다.
다슬기 향이 맑고 진하게 우러나서 도저히 숟가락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와, 제가 진짜 다슬기 저는 또 처음 먹어보네요. 진짜 거의 다슬기 피자인데? 이렇게 말아서 돌돌돌돌 말아서.
복 들어가요.
와, 진짜 입안 가득이 다슬기 향이 확 퍼지니까 너무 맛있는데 제가 잡은 다슬기가 맞나 싶을 정도로 맛있어요.
구수한 다슬기를 매콤새콤 무치면 어떨까요? 오늘 저 입호강 제대로 합니다.
어우, 입이 크시네요.
음, 새콤달콤한 양념이랑도 되게 잘 어울리네요.
옛날 어른들 말씀이 간이 안 좋은 분들이 다슬기를 드시면 간이 회복이 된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어.
어머, 저 어제 과음했거든요?
음.
어, 그럼
어, 많이 먹어야겠다.
연주 씨 가셔야겠다.
오늘 숙취도 숙취지만 몸보신에, 여름 몸보신에 최고라고 하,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지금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철 먹거리를 함께 나누며 여름을 준비하는 사람들. 다슬기 잡는 날이면 또 이렇게 즐거이 밥상에 둘러앉겠죠. 아낌없이 나눠준 다슬기 음식 덕분에 제 몸도 건강해지는 기분입니다.
평소에 우리 어머니들 봉사활동 많이 하셔서 사랑을 듬뿍 넣으셔서 그런지 진짜 하나같이 다 너무 맛있어요. 그럼 제가 이 맛있는 음식에 보답하는 의미로 다슬기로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자, 삼행시 운 띄워주세요. 다! 다슬기 많이 드시고 슬! 슬기롭고 건강하게 여름 준비하세요.
기.
기! 기력 회복엔 금산 다슬기가 최고!
오.
오.
천내강 다슬기가 살이 오르는 계절이자 호국보훈의 달인 유월. 금산에 오면 꼭 만나야 하는 주인공이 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유월에 금산에 오면요. 여기서 꼭 만나뵈야 될 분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임진왜란 때 이 금산에서 돌아가신 분들을 모신 이 칠백의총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 당시 금산엔 만 오천 명의 왜적과 전투를 벌이던 의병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처절했던 역사의 한 장면을 눈앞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어, 저기 되게 큰 그림이 있네요. 실제로 전투하고 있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은데 혹시 금산에서 벌어졌던 전투인가요?
예, 이게 천구백칠십 년에 그려진 그림인데요. 조원 선생님과 영규대사가 임진왜란 당시 활약한 때의 그 당시 상황을 묘사한 기록합니다. 따라서 청주성 전투 그리고 금산 전투 당시에 그, 그 상황을 알 수 있도록 그려진 그림입니다. 일본군 만 오천 명과 현재 싸우고 있는 처절했던 모습, 그리고 어떻게든 이 상황을 극복해내고자 하려는 그런 호국 의지가 아주 강하게 보이는 그림입니다.
나라를 구하자는 한마디에 쇠스랑과 몽둥이를 들고 맞서 싸운 이들. 얼굴 모르는 의병들의 이름을 이제야 마주하게 됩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의 이름을 보니까 이분들을 꼭 기억하고 또 감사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분들의 유해를 모셔놓은 것도 있다고요.
칠백의총 봉분이 따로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나라의 위기 앞에서 필사무퇴 결전을 벌이던 칠백의사. 의병들의 뜨거운 호국 의지는 오백여 년이 흐른 지금에도 이곳에 살아있습니다.
이 차 금산전투 당시 돌아가셨던 의병, 의승 분들을 모셔놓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분들의 나라사랑 정신과 호국 정신을 기리고자 이렇게 묘역이 조성되었습니다.
칠백의사의 위패를 모시고 있는 종용사. 일제의 항일 유적 말살 정책으로 무너지고 폭파되는 고초를 겪어야 했는데요. 광복 후 금산 군민들이 성금을 모아 다시 복원시켰다고 합니다. 그동안 미처 알지 못했던 칠백의사의 숭고한 희생정신을 유월의 하늘 아래서 떠올려 봅니다.
우리가 호국 영령하면 우리나라를 지켜주신 독립운동가들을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요. 역사 속에는 수많은 의병들도 있다는 걸 기억해야겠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일 앞에서는 한치의 망설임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던 수많은 의병들. 금산에서 만난 칠백의사의 충절과 호국 정신을 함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름이 시작되는 유월, 금산 강촌마을은 제철 다슬기와 수많은 의병들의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연이 주는 생명에 감사하며 나라 사랑의 의미도 되새겨볼 수 있는 곳, 금산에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깨워보세요.